어느덧 시간이 흘러 새로운 학기가 시작된 지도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따뜻한 봄을 지나 뜨거운 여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유월. 뜨거운 햇살이 운동장에 떨어지고 학생들의 이마에도 땀이 송골송골 맺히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뜨거운 햇살만큼 학교와 학생들도 열정 가득한 마음으로 한 학기를 매듭지으려 합니다. 하지만 열정이 너무 지나쳤던 걸까요? 요새 뉴스에서는 오존주의보 발령으로 인해 다소 소란스럽습니다. 특히 지구온난화와 기상이변으로 인해 일찍 찾아오는 더위로 인해서 갈수록 오존에 대한 위험이 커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오존 예보는 더위가 시작되기 시작하는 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시행됩니다. 그중 특히 여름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유월부터는 더욱 주의가 필요한 시기라 할 수 있는데요. 갈수록 더워지는 지구, 갈수록 더워지는 여름, 갈수록 높아지는 오존. 이런 상황 속에서 오존으로 인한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평상시보다 한층 강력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오존 발생 시 학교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오존은 배기가스에서 발생하는 이산화질소가 자외선에 의해 분해되어 발생하는 산소 원자가 대기 중 산소 분자가 결합하여 생성되는 일 차 오염물질을 말합니다. 고온과 강한 자외선이 도심의 대기오염 물질과 만나 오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존이 마냥 나쁜 물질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성층권에서 오존은 지구를 보호해주고 대기 중의 오존은 적당량이 존재할 경우 살균 탈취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존은 자극성과 산화력이 강해 오존 농도가 일정 기준 이상 높아지면 인체는 불쾌한 냄새를 자각하고 이 상태로 세네 시간 지속되면 기침과 눈의 자극, 숨이 찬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이 주일 정도 지속되면 두통, 숨가쁨, 시력장애 등이 나타나는 등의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오존은 미세먼지와 같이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물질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직 오존에 대한 경각심이 크지 않습니다. 또 몇몇 사람들은 오존을 마스크로 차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오존은 마스크로도 차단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노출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존 농도가 일정 수준보다 높아 피해를 입을 염려가 있을 때 발령하는 예보를 오존주의보라 합니다. 오존주의보는 삼 단계로 이루어진 오존 경보제도의 한 가지로서 가장 낮은 단계에 해당합니다. 한 시간 평균 오존 농도가 영 점 일이 피피엠 이상일 때는 주의보, 영 점 삼 피피엠으로 오르면 경보, 영 점 오 피피엠 이상 치솟으면 중대경보를 내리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지난해보다 오존주의보가 일 점 오 배나 많아졌습니다. 최근 오 년간 오존주의보 발령 현황을 살펴보면 그 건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오존주의보가 발생한다면 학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존 발생 시 학교 대응 요령 첫째, 학교의 오존 담당자는 오존주의보 및 경보 발령 사실을 학교 내에 알립니다. 둘째, 오존 예보와 경보 발령을 수시로 확인합니다. 오존에 대한 예보는 에어코리아, 서울시 대기환경정보 사이트와 어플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실외 수업은 단축 수업으로 진행하거나 금지합니다. 넷째, 민감군 학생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합니다. 다섯째, 교육 공간 안에서 오존 유발 물질을 배출할 수 있는 유기용제 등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오존 발생 우려가 있는 복사기, 프린터기 등은 사용 후에 환기하도록 합니다. 여섯째, 승용차 사용은 자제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합니다. 한층 빨라진 더위로 인해 우리 앞에 성큼 가까워진 오존. 그만큼 오존의 위험에 쉽게 노출되는 유월. 오존주의보 발령 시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적절하게 대응하는 모든 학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